왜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Pillar of Silence. 아, 이거 진짜 끝이 없네. 이거 내가 플레이를 하면서 인트로부터 이렇게 파트 일, 파트 이, 파트 삼, 파트 사까지 엔딩을 봤는데 필라 사에서 fake 엔딩, 아들이 아빠인 스프링트랩을 죽인 거 같았는데 알고 봤더니 스프링트랩이 프리츠를 죽인 거였고, 그건 이제 fake 엔딩. 그리고 필라 오에서 순진한 엔딩, 순진하다 뭐 진정성 있는 뭐 그런 엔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순진한 엔딩이 사마귀 같이 생긴 사이보그가 프리츠를 속여서 프리츠를 탈출시켜준다는 명목하에 속여서 박살내는 그런 엔딩이었고, 나는 그 사이에서 이용당하는 그런 내용이었거든. 근데 이 게임이 전에 이분의 일이었잖아. 엔딩이 이분의 이가 돼야 되는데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하나가 더 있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내가 여기 플레이를 들어가서 필라오를 또 한번 해봤는데 안 나와. 근데 이 근처에 이 메뉴 쪽을 잘 살펴보면 또 시크릿 엔딩이 나온대. 한번 클릭을 해보자고. 이건가? 이거 기둥이 불 들어오는데? 그지? 이거 봐. 이걸 눌러볼까? 오! 뭐야? 어, 차 타고 어디론가 가. Oh my? Secret ending인가 보다. 누구야? 어? 어? 이 소리는?
Finally, you found me. It's me, Lucas Smith.
루카스 스미스? 끝이야? 엔딩? 굉장히 짧네 또요? 또 다른 엔딩은? 그러니까 주인공이 루카스 스미스네. 보니 스미스가 아니고. 아니면 보니 스미스가 맞는데 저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 저 사람이 그 삐찌 하는 게 나의 정신을 이용하는 거였어. 보니 스미스라고 착각을 하게 만든 거지. 그래서 피자 가게에 가서 프리츠에 관련된 정보를 얻고 사마귀 사이보그를 이용해서 거기에 관련된 정보만 싹 해낸 거야. 근데 제가 팔을 봤는데 퍼플 가이는 아니거든? 윌리엄 애프턴이나 이런 애는 아니었어. 그냥 사람 손이었어. 어쩌면 경관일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스토리의 일부래요. 이제부터 시작이래. 앞으로 더 많이 개발을 할 거라고 하네요. 좀 더 완성도 있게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 조작감이 좀 많이 별로였거든. 버그 없고. 어, 일단 스토리에 많은 영향을, 어, 이분의 이 맞네. 이분의 이. Arrived 엔딩? 도착 엔딩? 이게 진짜 진엔딩인가 보다. 순진한 엔딩은 그 로봇 싸움에 휘말린 거고, 거기에 휘말리지 않고 이제 나와서 그 각종 정보를 모르는 의문의 남자한테 준 거죠. 뭔가 새로운 거 있나? 아, 전에 내가 이 물음표를 누르니까 사이트로 들어가서 비스트라는 그런 영화가 나왔고, 엑스트라 봐야지. 맞아, 엑스트라. 오, 엑스트라 열린다. 배경 소리는 없네. 뭐 배경 소리 띵 띠링 띵 나오면 좋을 텐데. 어, 스케치와 아트, 뭐 리무브 아이디어, 지워진 아이디어, 캐릭터, 오래된 것들과 새로운 것들. 좋아. 그러면 sketch and art부터 보자. Oh my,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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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돌이 프레디. 네가 보라돌이 스케치가 이렇게 됐었구나. 뻔히 청바지 입은 거 <laughs> 스키니. 아, 이거 아까 스프링트랩 닮고 했는데 얘가 프리츠, 프리츠 같아. 프리츠. 얘가 미아구나. 미아 더 폭시, 미아 더 폭시. 히포. 아, 얘가 히포야. 난 히포 제대로 한 번도 못 봤는데.
하마? 하마보다 야, 곰 같은데? <laughs> 어? 펀타임 버니? 어, 이거 진짜 펀타임 버니 같이 생겼네. 히포. 어, 뭐야? 얘도, 얘는 약간 가로가 길고 얘는 토이 프레디 닮았는데 히포가? 두 마리인가? 라라. 볼케이노 치카가 라라였어. <laughs> 얘가 내가 헨리라고 그랬었는데 헨리가 아니고 헬키야, 헬키. 프리츠. 어, 프리츠. 프리츠가 프레디 머리를 들고 있네. The someone who murdered people. 사람을 죽인 사람. 프리츠. 주인공 나였지요? 어, 여기 체크 셔츠를 입은 주인공, 주인공 스케치. 얘 헬키, 치타, 치타 프레디, 치타, 치타 닮은 프레디. 범 프레디인데 범 프레디. 호랑이 같다, 그지? 범 내려온다. 범 프레디네, 범 프레디. 헬키. 귀여워, 버니. 뭐하게 놀래서? 어? 캐릭터, 그래, 캐릭터. 오, 범 프레디. 처음엔 되게 생소했다, 너. 되게 낯설었어. 펀타임 버니. 이름이 써있죠? 어, 헐, 헬, 헬키, 헬키. 잘 할키게 생겼지. 그래서 헬키야. <laughs> 잘 할키게 생겼잖아. 이 손톱이 뾰족뾰족 해가지고 벌써 딱 할키려고 폼 잡고 있네. 나를 할키려고 헬키? 몰튼? 얘는 몰튼이죠? 미아, 포, 미아 폭시, 히포. 아, 너도 히포였니? 야, 얘 조던이구나. 스키니진 입은 토이보니가 조던이었어. 라라, 볼케이노 치카. 아, 얘 사마귀 사이보그. 얘가 이거 개발자 로고랑 좀 닮았어요. 이거 개발자가 캐릭터를 여기다 넣은 것 같아. 어, 컬 나쁘지 않은데? 안에 막 녹색 빛도 나고. 프리츠, 얘가 프리츠. 스프링트랩이랑 좀 닮았는데 뭔가 모르게 달라, 그죠? 귀도 좀 다르고 뭔가 좀 달라, 스프링트랩이랑은. 색깔 자체도 약간 회색이죠? 어, 얘 섀도우 원. 가끔가다 게임 중에 나타났던 애들. 어, 환각, 환청이 좀 있었지, 게임 중에. 보니 스미스. 근데 마지막에 루카스라 그랬는데, 아, 그러면 루카스라 그랬던 거 보니까 얘가 루카스랑 보니랑 왔다 갔다 거리나? 마지막 그 의문의 남자가 정신을 조종하는 것 같았어. 뭐 손에 들고 있었잖아. Old and new. Old 대 new. 처음에는 이렇게 만들었대, 프리츠를. 그냥 스프링트랩이네. 근데 이렇게 바꿨어. 어, 바꾸길 잘했다. New가 훨씬 낫다. 그리고 이거 사마귀 사이보그도 처음에는 좀 단순했는데 어, 좀 뭔가 좀 bling bling 빛도 나고 엔도에 이게 더 낫네. New가 훨씬 나, 지금까지는. 어, 얘가 old, new. New가 좀 광택이 나죠. 조금 녹슬은 뭐 이런 느낌도 나고, 얘는 그냥 밋, 밋밋한데 좀 실사같이. 그리고 얘도 이렇게 됐다가 어, 범프레디 <laughs> 헬키. 잘 할키게 생긴 헬키. 이때는 잘 못 할키게 생겼어, 그지? 깨물기 좋아하게 생겼는데 어, 얘는 좀 잘 할키게 생겼어, 손톱으로, 그지? 어, 그리고 뭐 이 작업을 하면서 노트를 개발자분께서 이렇게 영어로 썼어요. Beta Freeze, Prototype Snake, 뭐 데모 펀타임 보니, 프로토타입 헬키. 어, 헬키라는 캐릭터가 Eye of Evil이라고 있거든요. 프레디 피자 가게 외, 외전 스타일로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인가봐. 그리고 여기 뭔가 영어로 써있네. 이 선반에 물리적인 게 들어가 있대. 요거? 움직여?
안 움직이는데? 어, 움직이네? <laughs> 아, 움직인다 이거야? 갖고 놀라고 이렇게? 이게, 이게 움직였을 때 캐릭터도 이게 움직였으면 좋겠다. 어, 캐릭터는 그냥 관통되네? 어, 관통돼. 어, 엔도 확인하기 좋은데? 엔도. 국산 건지 다른 나라 건지 그냥 봐야겠어. 어, 우리나라 거? 국산 거 쓰나? 어, 요거, 요거 신경 썼는데, 요거. 뼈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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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 야, 너도, 아유, 넌 뭐 이렇게 많이 먹었냐, 니? <laughs> 어? 야, 너 뭐, 야식 먹었지, 너 어제 폭식했냐? 꽉 찼네, 그냥? 응? 어, 얜 골드야. 야, 골드를 숨기고 있었어, 안에다가. 비싼 건데? 얘를 가져가야겠군. 널 떼다 팔아야겠다. 당첨이다. 아, 맞다. 여기 안 봤다. 리무브 아이디어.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냈는데 게임에 적용하진 않고 삭제를 했다 이거지. 이건 뭐야? 안 열리는데? 뭐야, 여기서도 후레쉬를 비추네? <laughs> 밝은데요? 일단 이 안에 뭐 있어? 없는데? 빛이 이렇게 세 개 들어져 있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이건 뭐지? 응? 어? 아, 뭐야. 깜짝 놀랐잖아. 나 뭐 또 새로운 거 나오는 줄 알았다. 관통돼서 그냥 저기 보이는 거였어. 벽 관통. 이렇게 눈도 내리게 만들려고 했었나봐. 근데 눈 취소되고 비가 왔었죠? 눈 대신. 그리고 넌 뭐니? 화이트닝이니? 화이트닝 범프리카니? 백호니? 백호? 백호 프레디인데 이거는? 꼬리가 진짜 있네? 꼬리도 있네? 뭐니? 노트북? 노트북 팔러 왔어? 왠지 노트북 팔러 온 영업사원 같다? <laughs> 어? 왠지 네가 이 노트북 팔면 잘 팔릴 것 같긴 해. 애들이 막 사달라 그럴 것 같아. 부모님들한테. 어, 노트북도 진짜 노트북이야. 인텔 아이 세븐 들어가 있는 노트북이야. <laughs> 비싼 건데? 이거 지지직거리는 거는 사용했는데 아이디어? 넌 뭐니? 엄마? 얘 움직이네. 얘만 움직이네? 눈동자 돌리네? 뭐 아무것도 안 씌웠으니까 징그럽다. 눈동자 무슨 파충류, 파충류 눈 움직이는 것 같아. 파충류. 징글징글. 좋아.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면 되는 거야. 다시 메인으로. 오케이. 아주 그냥 Pillar of Silence라는 게임을 파쇄를 하다 못해 그냥 아주 그냥 밑도 끝도 없는 그 속에 있는 것까지 싹 다 싹 다 파헤쳐서 해봤어요. 아마 여러분들은 굉장히 생소한 <laughs> 게임이긴 할 텐데 뭐 인디 게임이니까 프레디란 기본 베이스에 새로운 스토리를 가미해서 또 새로운 새로운 스토리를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게 거기에 많은 점수를 주고 싶고, 칼라별로 섹션을 나눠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만든 것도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조작감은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 <laughs> 솔직히 막 클릭 안 되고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 많이 힘들었어요. 이거 클리어 다 하는데. <laughs> 좋아요. 재밌었고요. Pillar of Silence 이번에 시크릿 엔딩 보고 그리고 엑스트라 봤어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